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오월 이십일일 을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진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겁재운에 해당하여 대기업을 육성하고 정예부대를 양성하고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명예를 선양합니다. 겁재와 편관운에 해당하여 여자의 도움으로 성공할 수 있고 겁재와 정관운에 해당하여 여형제나 친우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고 직원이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될 수 있습니다. 고초살과 육해살이 만나 합을 하면 외교 및 사교, 사교 능력이 좋으나 음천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겁재운에 시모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하는 운입니다. 겁재운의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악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겁재와 편관운에 해당하여 천재지변의 재난과 고통을 겪을 수 있고 남편이나 시숙의 모략으로 배신을 당하거나 명예손상이나 관형을 당하거나 남편의 질병이나 상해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합의됨으로 매사 두 번 반복할 수 있는 운입니다. 겁재와 정관운에 해당하여 권위와 명예를 이용하여 여성을 억압함으로 관재 구설이나 명예손상을 당할 수 있고 여자와 경쟁하여 낙직을 하거나 좌천당할 수 있고 시누이가 여형제나 지인들과 불화할 수 있고 시누이가 특이 질병으로 고생하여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월주 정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정도를 거르려 하니 힘이 들고 무정하여 실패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육해살운에 해당하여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지고 친정이나 시댁으로 고생할 수 있고 남편의 일탈이나 형제 자매로 힘들 수 있습니다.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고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해지고 시건방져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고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겁재 육해살 운에 자매의 발전이 없고 자매가 질병이나 사고로 고생할 수 있고 편관 육해살 운에 직장의 어려움이 있고 남편이 병에 시달리거나 갈등할 수 있고 정관 육해살 운에 직장의 어려움이 있으며 시누이가 병에 시달릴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육해살 운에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띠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